예, 지금 정상 쪽은 운무에 덮여서 제대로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중산리탐방지원센타 가는 길입니다. 한 200m 정도 남았겠네요. 다 아시겠지만 요 산청군 시천면 쪽에 큰 산불이 있었습니다. 국립공원 구역으로도 불길이 넘어서고 이래가지고 막 끄는데 참 애를 먹었습니다. 거의 10일 만에 거의 진화를 했는데 한순간의 실수가 참 어마어마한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3월 20일부터 지리산권 전역이 전면 통제되고 지금 산행은 일체 할 수가 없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이쪽에 시천면 쪽에 제가 좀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이쪽에 또 아쉬운 마음에 여기까지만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한번까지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예, 저기 중산 주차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리산국립공원 중산 주차장. 와, 주차장 자체도 아예 통제해 놓고 있네요. 출입 통제 안내.
산청지역 산불로 인해서 출입을 통제하고, 근데 주차장까지 지금까지 뭐 통제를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뭐 어쨌든 뭐 지금 통제입니다. 저기 보니까 소방차 한 대가 대기해가 있네요. 대형 소방차는 아니지만은 작은 차가 한 대 대기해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상황이 완전 종료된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대기 상태인 것 같네요. 국립공원공단 소속입니다. 이 차는. 중산 주차장 화장실도 거의 완공이 됐네요. 정상석 조형물은 완공이 돼 가지고 딱 있습니다. 뭐 최대한 비슷하게 만든다고 만들었네요. 뭐 거의 뭐 진짜 정상에 있는 정상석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잘 만들어 놨네. 아, 진짜 적막감이 감도는 지원센터 근처 풍경이네요. 직원분들도 근무를 안 하시는 모양이네. 문이 닫히고 안에 사람이 없는 분위기인데 출입 통제 안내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산천지역 산불로 탐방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출입을 통제하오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딱 적혀 있습니다.
비까지 내리니까 더 뭐 쓸쓸해 보이는 지원센터 근처입니다. 상가들도 산이 통제되니까 완전히 뭐 장사를 안 하네요. 뭐 셔틀버스는 아예 뭐 운행 정지. 예, 안녕하세요. 많이 놀라셨지? 안녕하세요.
올라가시더만요.
아, 예.
<laughs> 지리산 보러 오셨어요?
마음이 심란해서 뭐.
여기는 괜찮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많이 놀라셨지?
저희는 대피하라고 해서 대피하고.
그래, 방송에 보니까 뭐 중산리 쪽이.
예, 중산리. 근데 저희는 여기에서 불꽃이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제 지리산으로 올라오니까 대피하라더라고요.
예. 그렇지. 예, 여기는
그래서 그럼 뭐 어떡해요. 한 5일간 나갔다 있다 왔지. <laughs> 예.
5일 같네. 아, 여기는 또 불이 올라오면 뒤로 쪽으로는 대피가 안 되니까.
근데 이제 불이 이쪽 도로 따라서 온 게 아니라 저쪽 물 건너 저쪽 편이었거든요.
예. 예, 저쪽 편이 돼.
예, 저쪽 따라 올라오면은 나가면 대피는 될 것 같던데 불, 예,
아, 그래. 예, 그쪽에서 올라오면 대피는 되겠네.
예, 근데 여기에서는 두 꼴짝 밑, 더 밑에.
예, 예.
예, 그래서 꼴이 깊어서 바로 오지는 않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가라니까, 예, 가라니까 가야죠.
예, 뭐. 시청 뒤쪽이다.
<laughs>
내가 하도 답답해갖고 지난주 토요일 날 와봤거든, 그쪽 시청에.
지난주 토요일은 아예 못 들어왔을 낀데.
덕산에.
아, 들어는 왔다.
아니, 덕산까지만.
아, 근데 여기도 밑에서 막기는 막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집 보러 간다고 올라간다 하니까는 그건 또 보내주더라고요.
예, 예.
워낙 보러
동네 주민만 보내주는 거면.
예, 보러 올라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아버리더라고요.
아,
예, 그 앞에 나의 주민들도 못 올라가. 나가고 나서는 한 이틀간 아예 못 들어오겠고.
그렇지. 만약에 불이 번지면 또 뭐 대피 안 시켰다고 난리 나니까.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물이라도 좀 뿌리고 나간대도.
각도상으로 사장님 그대로 다 나오는데.
<laughs> 벌써 나왔네.
그래.
<laughs>
그거 전에 뭐더라? 돌배 약차 되나요?
네, 됩니다.
그거 하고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야.
뭐 두 잔이나 가져가시게?
이게 두 잔이.
아까 혼자 내리신.
아, 중산리 주민이 대피했다는 말 들으니까 제일 먼저 얘기하셨나 대.
<laughs> 그러니까 그날 중산리 얘기 나오고 나서요, 전화가 많이 왔었어요. 카페 전화로 해가지고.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 요 카페 앞에는 보니까 벚꽃이 이제 피려고 꽃망울이 딱 맺혀 있네요. 예, 여기는 지금 중산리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예, 저 왼쪽에 보면 시외버스 터미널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 상가들이 쭉 있습니다. 불을 밝히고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산해 자체를 완전히 통제해 버리니까 오는 사람이 뭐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보니까 뭐 차는 몇 대 와 있는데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없고 비까지 오니까 더 한적해 보입니다. 여기는 산행객들이 오고 이래야 상가들이 돌아가는데 산 자체를 통제해 버리니까 뭐 한적하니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 그런 느낌입니다.